안녕하세요. 추위가 점점 더해가는 십이월이 되었습니다. 지난 십일월 도장에서는 가을을 보내기가 아쉬운 듯 매우 풍성한 소식들이 있었는데요. 그럼 먼저 입동치성에 관한 소식으로 십일월 미디어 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입동치성이 십일월 칠일 오후 아홉 시 칠 분에 전국에서 삼천팔백여 명의 수도인이 참례한 가운데 금강산 토성수련도장에서 성대히 봉행되었습니다. 입동은 본격적인 추위가 시작되는 때로 천지 만물의 모습이 양에서 음으로 변하는 시기입니다. 입동 무렵이면 밭에서 무 배추를 뽑아 김장을 하는 등 먹을거리를 저장해 두기 위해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다음은 중앙종회 운영위원회 개최 소식과 공동대표자 회의에 관한 소식입니다.
십일월 팔일 오후 두 시에 대순성전 일 층에서 육십여 명의 중앙종회 운영위원이 참석한 가운데 제이십오 차 중앙종회 운영위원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안건으로 농업회사법인 대진유한회사 설립, 토성수련도장 저장창고 건립, 신축기관 태양열 집열기 설치, 청소년 수련원 다목적구장 설치 등의 안건이 통과되었습니다. 이어 공지사항으로 재단법인 관련 설명이 있었고 대학생 동계수강 및 대순청소년 겨울캠프 개최 안내 등이 있었습니다.
십일월 이십팔일에는 제십사 차 공동대표자 회의가 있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중앙종회 결의 무효 확인 소송을 포함한 여덟 건의 재판에 대한 설명과 논의가 있었습니다. 이어 감사원의 업무를 원활히 추진하기 위하여 각 측에서 감사원 실무자 한 명씩 선정하는 것을 결의하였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주본부도장에서는 십일월 십팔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사만 오천여 포기의 김장을 담갔습니다. 종사원, 수호자, 청년회와 부녀회원 등 이백오십여 명이 작업에 참여하였습니다. 밭에서 배추를 뽑고 신축회관에서 소금에 절이고 양념을 버무린 김치를 저장고에 운반하기까지 모두 한마음으로 정성을 다하였습니다. 김치는 한국인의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음식으로 도장에서는 매년 입동을 전후하여 김장김치를 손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사일 일본 동경대 종교학과 교수 외 미국, 영국, 호주, 베트남, 필리핀 학자 아홉 명이 여주본부도장을 방문하여 세미나를 개최하였습니다. 홍보 영상 시청과 대순진리회 교리 소개가 있은 후 지상 천국 건설을 위한 조건이 무엇인가, 안심하는 방법이 무엇인가 등의 질문에 응답하며 열띤 토론의 장이 되었습니다. 대순사상학술원은 십일월 이십일일 대순사상 논총 이십사 집 출판을 위한 외부 연구자 학술 세미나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외부 연구자로 공주대 구중회 교수, 원광대 허남진 교수, 서울대 종교문제연구소 유광석 박사가 대순사상에 관한 논문을 발표하였습니다. 대순사상 논총 이십사 집은 엄격한 심사를 거쳐 이천십오 년 일월 초에 발간될 예정입니다.
금강산 토성수련도장에서는 십일월 십이일 고성군청에 연탄 일만 장을 기탁하였습니다. 이 연탄은 고성군의 독거노인과 취약계층에게 전달됩니다. 앞서 십일월 육일에는 대진대학교 법무행정대학원 대경회에서 연천군 저소득층 가정 오 세대에게 연탄 이천 장을 전달하였습니다. 다음은 학교법인 소식입니다.
십일월 십사일 경기 대진테크노파크 시험생산동 개관식이 본건물 일 층에서 거행되었습니다. 개관식에는 대진테크노파크 이사장과 학교법인 대진대학교 이사를 비롯하여 종단 임원, 학교법인 사무국장, 봉현건설 관계자 등 총 오십여 명이 참석하였습니다. 앞서 십삼 일에는 일 층 로비에서 준공고사를 지냈습니다. 시험생산동은 지난 이월 기공식 이후 구 개월 만에 개관하였으며 지상 삼 층 규모입니다. 여기에 각종 연구센터와 관련 업체가 입주하여 지역과 기업 발전을 도모할 예정입니다. 십일월 십오일에는 이천십사 학년도 제육 차 학교법인 이사회가 있었습니다. 회의에서는 이천십사 학년도 제일 차 추가 경정 예산안, 대학 구조 및 정원 조정에 관한 규정 제정안, 이천십오 학년도 일 학기 대학교 전임교원 신규 충원 계획안 등 총 여덟 개의 안건이 의결되었습니다. 이어 새로 임명된 산하고등학교 교장, 교감의 인사가 있었고 최일주 감사는 임기를 마치고 그동안의 노고에 대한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서울시 교육청 발표에 따르면 대진고등학교가 사 년제 대학 진학률 육십이 점 일 퍼센트로 이백여 개의 학교 중 사 위를 기록하였습니다. 대진여고도 오십 점 구 퍼센트라는 높은 진학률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대진국제자원봉사단 활동 소식입니다.
대진국제자원봉사단은 십오일 여주시 일대 독거노인 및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사랑의 반찬 배달을 하였습니다. 특히 이번 달부터는 반찬을 받으시는 어르신들의 추천으로 배달 대상 가구가 스무 가구에서 스물세 가구로 늘어났습니다. 봉사단은 날이 갈수록 표정이 밝아지는 어르신들을 뵐 때마다 봉사의 보람을 느낀다고 하였습니다. 십일월 십칠일에는 여주시 흥천면 한윤숙 어르신 댁에서 도배장판 교체 및 집수리 봉사를 하였습니다. 봉사단원 열세 명이 한마음이 되어 보통 사람이 며칠 걸릴 일을 하루 만에 마쳤습니다. 봉사단은 흙으로 오래된 집이어서 방과 거실을 수리하는데 보통 두 가구를 수리할 때보다 많은 시간이 걸렸다고 하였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에는 제십육 회 경기도 자원봉사대회에서 자원봉사 활성화 유공자 표창을 수상하였습니다. 이 표창은 자원봉사 활성화에 기여한 공이 큰 단체에 경기도지사가 수여하는 상으로 총 서른아홉 개의 팀이 받았습니다. 이어 십일월 이십칠일에는 대순부녀회장 이남석 성감이 제오 회 여주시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식에서 여주시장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남석 성감은 독거노인 주거환경 개선 사업, 소외계층 반찬 배달 봉사 등 구호자선 사업에 크게 기여하여 왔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에는 대진청소년 수련원에서 개최된 사랑의 김장 만들기 자원봉사활동을 후원하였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여주 관내 기관장 및 사회지도층으로 구성된 여주시 노블리스 오블리제 봉사단 및 일반 자원봉사자 팔십여 명이 참여해 소외계층 백 가구를 위한 김장김치를 담궜습니다. 이상 이천십사 년 십일월 미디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십이월에는 도장 주요 행사로 여주본부도장 영대봉안 치성과 동지치성이 있습니다. 이제 한 달만 있으면 한 해가 바뀝니다. 이천십사 년 남은 한 해 마무리 잘하시기 바라며 저는 다음 이천십오 년에 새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